자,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능력돼지의 능대입니다. 꿀꿀. 오늘 해먹어볼 음식, 제 통장 잔고가 지금 거의 바닥을 보여요. 예. <laughs> 그래가지고 진짜 극가성비 음식이 뭐가 있지? 생각을 곰곰이 하다가 극가성비 생각해보니까 있더라고요. 진짜 자취생분들한테도 이거 꿀팁이고, 혼자 사시는 분들 진짜 입맛 없을 때 요렇게 한번 제가 하는 것처럼 한번 해먹어 보시면 진짜 살아 죽었던 입맛이 확 돌아옵니다. 근데 금액이 얼마가 드냐? 인당 한 500원이면, 인당 500원? 한 500원 정도면, 500원, 700원 정도면은 배 터지게 먹을 수 있거든요. 한 끼 뚝딱입니다. 500원으로. 여러분들, 이 지금 이 엄청난 고유가 시대, 고물가 시대에 단돈 500원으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다? 근데 맛있다? 안 드시겠습니까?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. 애들과 함께 맛있는 한 끼 한번 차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지 궁금하시다고요? 궁금하면 500원. 죄송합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 준비물, 따뜻한 밥이 필요합니다. 따뜻한 밥. 아무리 그래도 그냥 먹으면 좀 그러니까 그 곁들여 먹을 반찬 하나 정도는 제가 만들겠습니다.
자, 우선 무생채를 여러분들 만들 건데, 자, 우선 무가 하나가 있죠. 자, 여기에서 이제 양념 들어갑니다. 양념은 제 스타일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스타일 눈대중으로 대충대충. 자, 하나, 반, 아니 둘, 설탕도 둘, 그다음 소금, 소금 이 정도. 살짝 하나, 둘, 셋, 넷. 자, 그 다음 식초 한 세 숟갈, 그 다음 고춧가루, 바로 요거 한 세 숟갈, 그 다음 굵은 고춧가루 두 숟갈. 이렇게 파도 넣으면 좋은데 파는 비셔 자, 버무려주세요. 자, 단맛이 부족하니까 설탕을 좀 더 넣고요. 완성. 자, 그 다음 날김이 필요해. 날김. 그냥 생김 준비 완료. 끝.
자, 여러분들 음식이 완성이 됐습니다.
아니 이게 끝이에요?
이게 조금 시원찮은데요?
랑 김이랑 간장이랑 뭐야 무생채랑.
<laughs>
아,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걸 좋아해. 무생채 밥 비벼 먹는 거.
자, 무생채 비빔밥이라고 지금 예상들을 하시는데 전혀 그 무생채 비빔밥이 아닙니다. 뭘까요?
아 근데 진짜로.
저기요, 근데 죄송한데요. 한마디만 할게요.
예.
어쨌든 뭐 무생채 비빔밥 아니면 뭐 싸먹는 거겠죠. 큰 반전 없으니까 팔짱 끼고 여유로운 싸먹으면 돼요.
자, 짜잔!
그러니까 먹는 거.
2,200원의 마가린입니다. 마가린, 마가린, 메가린. 요 마가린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먹는지 알아야 또 이게 먹지. 자, 보여드릴게요. 제가 우선 첫 번째
먹어봤는데.
아 냄새
따뜻한 밥을 준비합니다. 여기다 넣습니다.
네.
자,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게요. 마가린을 한 스푼 정도 밥 한 공기에 넣고 간장 한 반 숟가락 넣고 비벼주세요.
자, 의심의 눈초리로 보지 마세요.
저희 천식 있으세요?
얘가 봤을 때 현장 20년도 넘기기 힘들어.
<laughs> 한 숟갈?
자, 우선은
한 숟갈. 아니, 그 정도는.
아, 그래.
뭐 자꾸 잘해. 자고 자다 왔어요 지금.
자,
잤다고요.
여기서 이제
자를 몇 번 하는 거야.
어떻게 먹냐? 자, 여기 날김이 준비, 아이씨, 날김이 준비돼 있어요.
자하지 말라니까요.
날김. 요 날김을 밥에 딱 올리고,
이게 맞아? 죽겠다고 이러다가.
자,
자자?
잠깐만, 무생채 올려서, 아, 드셔보세요. 자, 표정 볼게요. 원가 500원. <laughs> 기가 막히지. <laughs> 기가 막히지, 기가 막혀.
인정하겠습니다. <laughs> 먹어보세요.
<laughs>
먹어보세요. 인정하겠습니다.
이거 눈깔 돌아. <laughs> 이게 가성비 중에 극가성비야 이거는.
죄송한데 계란 후라이 5개만.
계란 없어요. 야, 그다음 둘기 갑니다. 둘기 무생채 확 해가지고. 자, 반응 볼게요. <laughs> 원가가 500원입니다.
아, 근데 이거 주특기 아니에요? 이거는?
아니 근데 생각보다 이 마가린에 이렇게 간장 넣고 밥 비벼 먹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.
나는 마가린을 비워 먹어본 적이 없어.
봐봐. 자, 철욱이 표정 볼게요.
오.
미식가로 정평 나 있죠?
웃음이 나는 맛이네.
<laughs>
야, 역시 몸을 혹독하게 해야 모든 게 맛있어요.
당연히 너무 많이 먹으면은 몸에 안 좋겠지만 땅양을 먹는 건 괜찮습니다. 게다가 이제 김, 이 날김이 진짜 <laughs> 포인트거든요.
아, 근데 현주 형 무생채 잘했다.
무생채 잘했어?
무생채는 직접 하신 거예요?
응, 내가 한 거야 이거는.
와, 맛있다. 무생채 어떻게.
응. Wow, wow, wow.
뭐 된장, 이게 간장 계란밥만 있을 줄 알았는데 또 이렇게 먹는 건 처음인데 맛있어.
맛있으면 <clears throat> 마가린이 풍미를 엄청 올려주네.
그거 기가 막혀.
자, 내가 요즘에 배달의 민족을 끊었거든요. 왜냐면 내가 배달의 민족 1년간 주문 금액을 봤어요. 야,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 얼마야, 얼마?
솔직히 말해도 돼요?
말해도 돼.
600만 원이던데.
거기에서 커피가 300이죠?
근데 많이 또 사고 이래가지고.
맨날 600으로 계산하면 한 달에 50 정도 썼다는 거야. 검소하네.
너는?
저 한 20만 원 되나?
김자반 하실 분, 김이김.
야, 김자반이 뭐가 필요해? 김이 있는데.
그래.
아, 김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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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미.
저는 김에 김을 가요.
케첩 뿌려서 그렇게 먹는데 이렇게 먹어도 맛있네.
그래, 여기 이 마가린에다가, 자, 여기다가 마가린 넣고 고추장 넣고 먹잖아? 그래도 맛있어.
마가린 고추장을 넣어요?
마가린 그러니까 간장 베이스가 아니라 고추장 베이스. 그것도 진짜 기가 막히지.
킥드럼 베이스는요?
킥드럼 베이스는 우리 둘기가 짱이지.
둘기가 잘 추긴 해. 한번
잘 추긴 해.
튀긴 했어요.
볼 수 있을까?
아, 그래. 죄송합니다. BGM 찾기 힘들어가지고 자연에서 얻은 게 뭔데요?
근데 이게 단점이 살짝 있는데요. 먹다 보니 니글거려서 라면이 땡겨요.
<laughs> 맞아.
<laughs> 맞아.
라면이랑 먹으면 기가 막혀. 이거 라면이랑 먹으면 기가 막혀. 왜냐면 이게 지금 여러분들 원가가, 여러분들이 드시는 이 한 끼의 원가 계산을 하면 500원밖에 안 돼요. 지금 1,500원인 거야. 1,500원. 3개 해서 1,500원. 원가 1,500원.
그래, 집에 햇반은 어차피 햇반이나 밥은 있을 거니까.
그렇지, 그치. 아니, 밥 포함해서 500원이야. 무생채 빼고 김까지 포함하면 500원이야. 거의 500원, 700원, max 한 700원 본다. 700원.
현장에 라면 기가 막히게 끓이는데.
그러니까 라면도 먹고 싶지.
그런 거 하나 들어가면은 무생채는 죄송하지만 저 비법 좀 알려주세요.
왜들 그래요?
끝나고.
아, 무생채? 맛있어요? 무생채 비법을 알고 싶으시면 능력돼지 그 영상 업로드 될 때 보시면 돼요. 네, 제가 자세히 적어놓을게요.
아, 이렇게 또 조회수 1 얻어가시네.
<laughs>
내가 라면 끓여올게.
자, 여러분들 눈깔 돌아서 라면 끓여왔어요. <laughs> 네. <laughs>
<laughs> 에어컨 바람이에요? 가방어요.
자, 오늘 여러분들 500원짜리 어땠어요? 500원짜리 마가린 라면을 먹고 있지만.
청춘은 힘들다. 하지만 그 아픔을 이겨내기 위해선 이 마가린과 이 가성비 음식이면 된다.
아, 너무 철학적이다.
병신 같은 얘기죠? 저도 얘기하면서 뭔지 몰랐어요. <laughs>
마가린 밥을 먹고 식욕이 폭발했어요. 살찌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.
오케이.
문화 한번 띄워주세요. 삼행시가 생각나.
마.
마 돌았나?
가.
알아 집에.
린.
린 사랑했잖아.
와, 진짜 쓰레기급이다.
여러분들, 마, 돌았나? 가! 가라, 니네 집에.
인!
니네 사랑했잖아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지금까지 능력돼지였고요. 여러분들 그 가성비입니다. 단돈 500원에 먹을 수 있는 배 터지게 여러분들 꼭 한번 해드셔 먹어보세요. 꿀꿀.